네, 안녕하십니까. 평생자산관리연구소의 유평창 소장입니다. 한 달 동안의 경제 이슈와 자산관리에 대해서 알아보는 맛있는 경제 브런치 시간입니다. 지난 이월 달은요, 이렇게 제가 한번 제목을 정해봤습니다. 경제 상태에 대해서 브레이크가 걸린 세계 경제와 금리다. 자, 금리는 경제를 따라가지 않습니까? 미국 경제가 조금 심상치 않죠. 그래서 당초에 이천십구 년도에 삼, 사 회 정도를 금리를 올릴 거로, 그렇게 되면 거의 일 퍼센트 포인트 정도가 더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인데, 이 부분이 어쩌면 동결되거나 아니면 한 번 정도에 그칠 확률이 높습니다. 자, 배경을 보면 미국의 경제 세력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매파와 비둘기파입니다. 느낌상 매파하면 아무래도 공격적이겠죠. 이런 거죠. 매파에 속-, 소속된 경제 관료들은 현재 미국 경제의 지표가 좋다 이거죠. 그 중에서 실업률이 사상 최저치 수준이라는 거죠. 따라서 이렇게 하게 되면 장기적으로 인플레이션이 발생한다 이겁니다. 따라서 미리 선제적으로 금리를 높여야지만 미국 경제가 음, 경착륙하지 않고 연착륙할 수 있다. 즉 스무딩하게 예, 경제 관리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어, 비둘기파입니다. 온건파죠. 이분들의 생각은 현재 경기 수준이 지금 안 좋다라는 거죠. 안 좋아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선제적으로 금리를 올리게 되면 음, 경착륙이라고 그러죠. 갑자기 비행기가 갑자기 내리게 되면은 큰 사고가 날 수 있겠죠. 네, 이런 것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자, 배경을 보겠습니다. 아이엠에프에서는 세계 경제 이천십구 년도를 음, 삼 점 칠 퍼센트로 봤습니다. 개별 국가로 보면 중국이 사 점 칠로서 변동이 없고요. 미국은 이 점 오 퍼센트로 전년 대비 영 점 사 퍼센트 포인트가 내리는 걸로 되어 있고요. 우리나라도 역시 영 점 이 퍼센트 포인트 내려서 이 점 육 퍼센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일본도 뭐 영 점 이 퍼센트 포인트 내리는 거고요. 그 외에 뭐 인도라든가 브라질 같은 그런 이머징 국가는 예, 소폭 상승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어찌되었든 세계 경제를 쥐락펴락하는 미국 경제가 나빠지기 때문에, 나빠질 수 있기 때문에 예, 미국 금리는 올라가기 어렵다 또는 동결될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따라서 우리나라도 거기에 맞춰서 좀 완화적인 그런 금리 정책을 펼 걸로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지난 이월 말 기준으로 한국은행에서는 기준금리를 일 점 칠오 퍼센트로 동결했습니다. 몇 달째 동결하고 있는데요. 자칫 이럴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경기가 더 나빠지고 이렇게 되면 오히려 금리를 인하하는 그런 쪽도 고려할 수가 있는데, 뭐 당장엔 그럴 생각이 없다고 한국은행장께서는 말씀하시지만, 대한민국은요, 현재 경기 침체가 상당히 지표상 많이 나타나고 있죠. 통계청 자료를 보더라도 뭐 실업률 증가라든가 <clears throat> 뭐 고용률 감소, 수출도 많이 지금 약화되고 있죠. 특히 반도체 성장 수출 증가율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역전쟁은 아직도 뭐 계속 그 진행 중이죠. 잠깐 휴전을 했다 하더라도 미국이 언제든 중국을 압박해서 중국이 고통스러우면 우리도 함께 더 큰 고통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우리의 수출의 가장 큰 시장은 중국인데 중국의 가장 큰 수출 시장은 미국입니다. 따라서 중국이 미국에 수출을 못하게 되면 우리도 중간재 같은 제품들을 중국에 수출하지 못하는 것이죠. 이런 측면에서 좀 걱정스러운데, 한편으로 볼 때는 우리가 금리를 주요하게 다루는 그런 직종이 있습니다. 금리에 따라 가지고 보험금도 차이가 나고 보험료도 차이가 많이 납니다. 보면은요, 한국은행 이주열 총재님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당분간 일 퍼센트를 밑도는 수준 아래로 영 점 구팔 이런 식으로 해서 등락하다가 하반기 이후에야 조금 일 퍼센트 중반으로 올라갈 것 같다. 무슨 얘기냐면은요, 한국은행은 이 퍼센트를 물가 관리 지표로 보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 퍼센트 플러스 마이너스를 보고 있는데 지금 마이너스에서 움직이고 있다. 즉 금리가 올라가지 않으면 물가를 올릴 수 있는 명분이 매우 약해집니다. 금리는 올라가고 물가가 내린다. 그러면 상당히 그 사회 약자, 중소기업 이런 분들, 특히 연금 생활자 이런 분들이 상당히 좀 어려울 수도 있겠죠. 음, 따라서 이 우리나라 금리는 미국 금리보다 높아진 상태에서 이렇게 움직일 확률이 이 원래 있어야 되는데 그 확률이 매우 적고, 오히려 미국 금리가 더 올라간 상태에서 올해 이천십구 년 정도는 흘러갈 개연성이 높습니다. 한편으로 보면 가계부채가 천오백조가 넘고, 그리고 뭐 생애 최초 주택을 장만하는 이런 분들은 대출을 많이 받았지 않습니까? 이런 분들 입장에서 상당히 다행스럽고, 어, 특히 변액 보험을 판매하는 분들 같은 경우는 상당히 그 일드 갭이라 그러죠. 어, 주식 투자 기대 수익률에서 국고채 수익률, 즉 은행 금리를 뺀 이 기대 수익률이 좀 높아질 수 있죠. 따라서 변액보험 가입한 고객들의 상대적인 만족도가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칠 대 경제지표를 한번 보겠습니다. 경기입니다. 자, 심리지표는 좀 좋아졌습니다. 소비자 심리지수가 그전달 대비해서 이 퍼센트 포인트 올라갔고요. 이 포인트죠. 이 포인트 올라갔고, 비에스아이 지수도 이 포인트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무역수지는 뭐 지금 경 수출이 안 좋다 하더라도 여전히, 음, 흑자가 나고 있습니다. 이월 달은 삼십일억 달러 흑자가 나서 무려 팔십오 개월 연속으로 흑자 행진을 이어가고 있다라는 거고요. 그러한 것에 힘입어서 우리나라 외환 보유액, 보유액이 사상 최대 수준입니다. 사천오십오억 달러 정도를 가지고 있는 걸로. 이런 정도면은 뭐 웬만한 혼란이, 외환위기가 오더라도 충분히 커버할 수 있는, 상대적으로 또 이럴 수 있습니다. 씨디에스라는 지표가 있습니다. Credit Default Swap, 그래가지고 신용부도를 이제 바꾸는 이제 그런 것을, 어, 보험사에게 넘기는 그런 기준 금리인데, 이게 높다는 것은 그만큼 그 나라가 부도 위험이 높다라는 것이죠. 우리나라는 지금 사상 최저치로 많이 낮아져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당장에 수출이 좀 덜 되고 뭐 좀 실업률이 증가하고 하더라도 우리나라 기본적인 경제 펀더멘탈은 유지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보겠습니다. 주가 지수는요, 제가 여섯 가지 보고 있죠. 코스피, 코스닥, 그리고 미국의 다우존스와 나스닥, 그리고 상해 지수하고 홍콩 항생인데, 상해 지수가 대폭 올랐습니다. 월봉 기준으로 봤을 때 십삼 점 칠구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코스, 코스피는 조금 헤매고 있죠. 영 점 사삼 퍼센트가 내렸고요. 그 미국 쪽은 여전히 좀 괜찮습니다. 이 얘기도 미국이 갑자기 경기가 아주 나빠지게 되면 세계 경제가 상당히 어려워지는데, 예, 주가 지수의 움직임을 보면은 미국, 미국 경제가 어, 연착륙할 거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금리 보겠습니다. 앞서 언급해드린 것처럼 금리가 안정적인 그런 입장이 있습니다. 자, 삼 년 만기 국고채 수익률이 조금 내렸습니다. 뭐 수치로 볼 때 영 점 영영오 퍼센트 포인트인데 일 점 팔공이 퍼센트입니다. 자, 은행 금리와 상호증 금리는 최고금리가 변동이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 대출 받을 때 기준금리가 되죠. 코픽스 금리라고. 이 금리는 좀 혼조세인데요. 잔액 기준은 이 점 공일 퍼센트로 해서 영 점 영이 퍼센트 포인트 올랐고요. 신규 취급액 기준은 일 점 구구 퍼센트로 오히려 영 점 영오 퍼센트 포인트 내렸습니다. 사실 우리나라 기준금리가 일 점 이오에서 일 점 오, 일 점 칠오로 올라가는 과정에서 정상적이라고 한다면 코픽스 금리는 지금 뭐 거의 삼 퍼센트 정도로 가야 있어도 이상하지 않은데, 오히려 이 부분은 안정화되어 있거나 일부 시중은행의 고정금리 대출이 변동금리보다 낮아지는 역전 현상도 생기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런 배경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 경제의 펀더멘탈을 튼튼하게 보기 때문에 외국 자본들이 우리나라 국채를 사주고, 또 우리나라 은행이라든가 기관 투자가들이 사실 우리나라 경제가 안 좋아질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우량 회사채 또는 우량 국고채 또는 금융채 이런 부분들을 많이 매집을 하죠. 그런 의미에서 채권 가격이 올라가면서 채권 수익률이 떨어지는, 즉 금리가 내려가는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환율은 뭐 여전히 안정적입니다. 사실 트럼프가 집권하고 나서 강달러가 많이 될 것 같은데 오히려 트럼프는 약달러를 주장하고 있죠. 그러한 배경인지 모르지만 원달러 환율이 이 천백이십사 원 십이 전, 이천십구 년 이월 평균입니다. 이 정도로 좀 안정되어 있다라는 거고요. 통화량 쪽은 뭐 엠투 기준으로 육 점 팔로 변동이 없고요. 투자자 예탁금은 강보합세고요. 주-, 코스피 주식거래대금은 약보합세입니다. 그런데 주식형 펀드 잔액은 여전히 추세적인 상승세를 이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원자재입니다. 자, 두바이유를 우리가 가장 많이 수입하고 있죠. 배럴당 오 점 사오 달러 올라서 육십삼 점 오칠 달러를 이월 평균 기록을 했고요. 이 정도는 한 양호한 수준입니다. 사실 음, 뭐 제가 수년 전에 봤던 레포트인데요. 골드만삭스라는 세계 투자은행에서 그때 당시에 이백 달러까지 갈 수 있다 이렇게 뭐 엄포를 놨었죠. 이렇게 되면 우리나라 정말 웬만한 그런 승용차 운행도 막 자제가 될 정도로 이렇게 예, 유가 폭등을 한 그 이후에 여러 가지 물가 상승의 후유증이 있을 걸로 보여졌지만 오히려 산유국들의 어떤 단합이 안 돼서 어떤 산유량 조절을 못하는, 즉 과잉 생산 이런 것 때문에 오히려 뭐 삼십 달러까지 내려간 적도 있었고요. 지금은 육십 달러 정도면은 뭐 그렇게 무리는 없어 보인다라는 것이죠. 자, 국제금시세입니다. 어, 온스당 이십팔 점 오사 달러 올라가가지고 천삼백십팔 달러. 한때 천구백 달러까지 갔다가 천 달러 언저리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는 그런 추세적인 상승세에 있습니다. 자, 금 시세가 올라간다는 것은 그만큼 세계 경제가 좋지 않을 수 있다라는 그런 반증이 되겠죠. 안전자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동산은요, 매매가격, 주택 매매가격 지수도 마이너스를 지금 내려가서 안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런 지표만 보더라도 우리나라 전국적인 그런 주택 가격은 약세를 가지고 있다. 반면에 강남권이라든가 일부 신도시라든가 또 교통 호재가 있거나 이런 지역들은 음, 양극화가 되고 있죠. 또 우리도 일부는 오르고 있습니다. 사실 이천십팔 년도 구월 달 고점이라고 볼 수 있었는데 그때보다 일부 특수거래는 더 어, 높은 가격에 매매가 된 경우도 어, 종종 목격이 되고 있습니다. 전세가격 지수는 어, 마이너스가 더 심해지고 있죠. 왜냐하면 일부 지역은 공급이 과잉될 수 있거든요. 갑자기 이 상당히 상당수의 그런 아파트 입주 물량이 쏟아지기 때문에 예, 오히려 어, 뭐 정상적일 때는 백이라고 한다면은 이럴 때는 뭐 육십, 오십까지 내려가는 이런 전세 지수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사실 대한민국의 집이 모자라진 않거든요. 백삼 퍼센트 됩니다. 주택 보급률이.
어, 웬만큼 참고는 살 수 있다는 거죠, 어디나. 하지만 더 새 집이고 좋은 곳에 가려는 수요가 이제 있어야 되는, 있는데 이런 부분에서도 그런 지역이지만 공급이 많아지게 되면 일시적으로 전세는 하락할 수 있다. 이런 것을 보여줬습니다. 자, 이번 달에도 성공적인 컨설팅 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